트럼프 대통령 경제 지지율 하락 배경. 안녕하세요. 경제적 해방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미국의 에이피 엔오알씨 최신 여론조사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경제정책 지지율이 삼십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그의 대통령 재임 기간 전체를 통틀어 가장 낮은 수치로 떨어졌습니다. 이는 지난 삼월 조사에서 기록했던 사십 퍼센트에 비해 크게 하락한 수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전반적인 국정 운영 지지율 역시 소폭 하락한 삼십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지지층이었던 공화당원들 사이에서도 경제에 대한 불만과 지지 이탈이 감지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공화당 지지자의 경제정책 지지율은 삼월 칠십팔 퍼센트에서 이번 조사에서는 육십구 퍼센트로 하락했습니다. 이러한 지지율 하락의 주요 원인으로는 고물가 인플레이션에 대한 대중의 지속적인 우려와 트럼프 대통령의 보호무역 및 관세 정책에 대한 회의론이 꼽힙니다. 응답자들은 관세 정책이 수입 비용과 물가를 높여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미국 성인의 삼분의 이 이상이 현재 미국 경제 상황을 나쁘다고 평가하고 있어 트럼프 대통령의 가장 큰 강점으로 여겨졌던 경제 이슈가 이제는 그의 주요 약점으로 작용하기 시작했다는 분석입니다.